안녕하세요, 샤이입니다. 가을하면 체크, 체크 원단으로 간단하게 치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패턴 없이 자주 입는 치마로 재단해 줄게요. 치마를 반으로 접어서 원단이 접히는 선에 맞춰 놓아줍니다. 그리고 쵸크를 사용해서 치마의 완성선을 그려주세요. 나머지 하나는 그냥 체크 무늬를 잘 맞춰서 재단을 해줬어요. 약간 넉넉하게 A라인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리고 치마 길이가 똑같은지 확인하고 완성선을 수정해주세요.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. 그리고 시접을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. 밑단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줍니다. 이게 앞판이고요. 뒷판입니다. 뒷판의 뒷중심선을 재봉해주세요. 옆선을 재봉해주세요. 그리고 밑단을 두 번 접어서 재봉해주세요. 다림질을 해주고 재봉하면 좀 더 완성도가 높아집니다. 허리벨트를 재단해주세요. 치마 허리둘레 칠십구 센티미터, 그리고 벨트 높이는 칠 센티미터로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벨트의 뒷중심선을 재봉해주세요. 치마를 뒤집어 주세요. 벨트와 치마의 허리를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. 그리고 재봉해줍니다.
벨트를 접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. 창구멍을 남기고 재봉해주세요. 고무밴드를 허리둘레보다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작게 잘라줍니다. 그리고 옷핀을 끼워서 남겨둔 창구멍으로 고무밴드를 넣어주세요. 제가 사용한 고무밴드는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넓이입니다. 통과시킨 고무밴드는 재봉해서 고정해주세요. 그리고 창구멍을 다시 접어서 재봉합니다. 이렇게 해주면 체크치마 완성! 패턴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여기까지 샤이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